안녕하세요. 빌 게이트가 주도하는 저, 어, 중국 중심의 세계화라는 것은 개인들의 자유로운 생활을 이제 통제하면서 각 나라의 고유한 문화를 없애고 국경을 없애고 또 지구 환경을 위해서 인간 생명을 줄이겠다. 즉, 그, 어, 그런, 암튼 그런 목적을 가지고 있다고 그러잖아요. 이미 그것은 다 아시죠? 그런데 한국의 입장은 뭐냐면 빌 게이츠와 친한 문재인, 중국과 친한 문재인 정부를 통해서 국민들의 건강을 해칠 수 있는 짓을 정책적으로 마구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국민을 위한 그런 것보다는 오로지 그 세계화 세력을 위한 그런, 어, 바지사장이기 때문에 그래요. 게다가 지금 <clears throat> 이 정부의 문제는 뭐냐? 그 라임 사태도 보면은 라임의 청와대에서 라임을 막아주고 있는 분이 바로 전 청와, 행정관이 징역 사 년이 선고됐어요. 일 심에서. 그런데 라임은 무려 일조 육천억 원짜리의 금융사기입니다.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에요. 신재생에너지 연구개발비 부정사용이 네 배나 급증했다는 뉴스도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뭐 K 뉴딜이니 그래서 K자만 붙이면 되는 줄 아는데 실질적으로 그 속을 들여다보면 지금 중국 정부 쪽 사람도 마찬가지지만 그 탈세를 위해서 전 세계에 탈세 가능한 지역에다가 돈을 몰래 꽁쳐놓는 그런, 어, 정치인들이 중국에서도 나오지만 한국도 상당히 그동안 유명한 나라였습니다. 그런 짓을 한다는 것으로. 어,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 돈들을 다 어, 자기 자식이나 뭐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어디다 꽁쳐놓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이제껏 하는 정부와 조금도 달라진 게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중요한 것은 돈을 관리하는 문제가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 거짓 정보를 지금 매스컴을 통해서 배포를 하고 마치 그 빌 게이츠가 주도하듯이 그 마스크를 써야 되고 또 백신을 맞아야 되고 이런 게 하나의 머스트, 해야만 하는 일처럼 매스컴을 쥐고 그것을 마구 그 선동을 하고 있어요. 이런 거는 우민 정치라고 그러잖아요. 매스컴을 쥐고 이렇게 하는 거는 히틀러 시대와 조금도 달라지는 게 없는 것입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들여다보면 무슨 문제가 있냐면 말이죠. 일단 한국산 진단 키트라는 것이 오류가 너무 많다 그래요. 그래서 이 주지사 부인은 한국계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주지사, 메릴랜드 주지사는 한국산 코로나 바이러스 테스트를 전면 금지시켰습니다. 그리고 또한 어떤 문제가 있냐면 이천십팔 년에 이미 전 세계에 한국을 포함한 나라들이 그 코로나 진단 키트를 이천십팔 년에 이렇게 구입을 했다는 자료가 월드뱅크 자료가 있습니다. 이거는 교역 관계를 다루는 것이기 때문에 확실한 증거라는 것이죠. 또 다른 문제가 뭐냐? 지금 벨라루스 대통령이 마구 그, 그 거리 시위가 일어나가지고 어, 지금 그 러시아 아, 쪽에서도 어떻게 도와줄지는 몰라도 지금 곤란한 상태에 있잖아요. 독재다 이런 쪽으로 몰고 간단 말이죠. 그래 놓고 보니까 그 내용을 보니까 이 벨라루스 대통령이 뭐라 그랬냐면 자기한테 세계은행하고 아이엠에프가 이조 원의 뇌물을 주려고 했다. 이조 원의 뇌물을 줄 테니까 다음과 같은 일을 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국민을 극도의 금지 상태로 내몰아라. 강제로 마스크 착용을 해라. 통행을 금지를 엄격히 해라. 경찰국가 상태를 만들어라. 경제를 붕괴시켜라. 이것이 바로 이 <clears throat> 소로스 빌 게이츠 이하 이런 그 조장을 시키는 건데 이 돈이 왔다 갔다 해요. 이조 원의 뇌물. 그렇다면 문재인 대통령도 이 뇌물을 단단히 받았을 텐데 말이죠. 그런 생각이 안 드세요? 그 돈들이 다 어디로 갔을까? 오히려 이 벨라루스 대통령이라는 분은 상당히 정직한 분이라고 생각할 수 있죠. 이런 자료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 문재인 정부를 도저히 믿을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있다는 거예요. 단지 매스컴을 쥐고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 사태를 모른다는 것이 하나의 더 큰 문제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문재인 정부는 그 어, 중국에서 입국자가 문제가 됐음에도 구월 팔일에 그 우한에서 입국자를 그대로 받아들였다가 들통이 났죠. 다섯 명이 확진자로 들통이 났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또한 중국산 백신, 시노팜 백신을 구입해가지고 한국인들한테 주, 어, 주사를 맞출 것, 이것을 정책적으로 하겠다는 거예요. 이 결정을 구월 십오일 날 <clears throat> 했다고 그러는데요. 이, 이 백신, 시노팜 백신은 <clears throat> 임상실험에서 이상 증후를 보인 사람이 중국 사람들한테도 너무 많아서 이게 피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니, 그런데 이런 백신을 왜 한국 사람들한테 맞춰야 되냐는 거죠. 게다가 중국은 한술 더 떠서 부산에다가 또는 경산에다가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를 설립해라. 이렇게 압력을 넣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제정신이 있는 정부입니까? 아, 좀 기가 막힌 일이죠. 그런데, 그런데 말이죠. 실질적으로 보면 구월 삼십일일자 뉴스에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모더나라는 건 미국 쪽 그 백신이고요. 아스트라제네카는 영국 쪽 백신이에요. 근데 이 두 회사에서 결과를 공개를 했는데 영장류 실험을 해가지고 코로나 항체가 형성됐다. 감염 방어 효과도 너무 좋다. 이런 것을 칠월 삼십일일 날 확인을 하고 공개를 했단 말이죠. 백신 부작용은 전혀 없었다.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항체 수는 최대 삼백까지 늘어났다. 아, 등등 굉장히 좋은 결과를 냈다는 것이죠. 그래서 특히 모더나는 굉장히 그 좋은 결과를 내서 어, 코에서 바이러스 복제가 검출되지 않고 어, 독성이 없고 또 폐를 보호하는 효과까지도 나타났다. 바이러스 어, 접종 이후에 그 결과물이 아주 좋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말이죠. 며칠 전에 어, 이 아스트라제네카가 뭐 문제가 있다, 뭐 이런 것을 뉴스에 냈어요. 저는 이 그 타임라인을 쭉 볼 때 말이죠. 이것은 영국하고 또 영국이 세계화 세력에 또 주, 주도되는 그런 나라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렇게 문제가 있다. 그러니까 중국 그 중국 시노팜 걸 한국 보러 그래 맞춰 이렇게 얘기를 지금 은연중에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전 세계의 그 매스컴에 나오는 뉴스가 이렇게 오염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타임라인을 잘 보고 그 내용을 잘 파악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국제백신연구소 명예회장의 김정숙을 어, 추대시키고 왜 중국 대사가 자금 지원까지 했을까요? 그래 놓고 한국의 부산에다가 그 백신 연구소를 하자 이런 말을 한 겁니다. <clears throat> 이 타임라인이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coughs> 죄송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상황으로 볼 때는 문재인 정부는 전혀 신뢰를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사람이 신뢰를 잃으면 모든 것을 잃게 됩니다. 게다가 지금 그 같은 그 정당 소속의 사람들에 대해서 입막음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광화문 집회를 반대하는 입장의 문재인 정부죠, 당연히. 그런데 제주도 감염병 관리지원단장이 배종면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광복절 집회를 지지했다고 그래요. 이거는 구월 일일자 뉴스입니다. 그랬더니, 그랬더니, 근데 이 배단장이라는 사람은 왜 지지를 했냐면 유엔한테 지금 이십일 대 총선 부정 의혹이 크다. 그러니까 검증해달라. 그런 광고를 냈는데 거기 자기 이름을 넣었나 봐요. 그랬더니 민주당계에서는 즉각 해임하라고 난리를 치면서 그랬답니다. 도대체 더불어민주당은 국민을 위하는 겁니까? 문재인을 위한 겁니까? 지금 정당 정치세가 국민을 위하지 않으면 어느 국민이 지지층이 되겠냐 이런 것, 이런 것입니다. 단순하게 그 매스컴만 쥐고 있고 지지율 조사 기관을 쥐고 있고 그 리얼미터 같은, 아, 진짜 보면 한심하기만 합니다. 물론 과거에 노무현 정부 때도 이런 매스컴을 쥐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지지율이 굉장히 십 퍼센트도 안 됐잖아요. 나중에는. 그래서 이제 정권이 이 넘어가게 된 거는 알지만 아무리 그렇다고 그래도 이렇게 그 조작돼서 국민의 건강을 위협하는 그런 정부를 가만둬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총선 부정을 들어서라도 이것은 민주주의를 하겠다는 자세가 아니고 그동안에 계속 쌓여온 세계화 정부는 이렇게 부정선거를 한다라는 것이 그동안에 있었습니다. 이명박 정부도 마찬가지고 박정희, 박근혜 정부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래서 총선 부정을 뒤집어 엎어서 문재인 정부 하에서 일어난 선거 부정으로 어, 이 정부를 그 족쇄를 취해야 된다고 봅니다. 계속해서 이 친중으로 갔다가는 한국의 국민들이 위험한 상태에 빠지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만 하고 제가 그 다음에 왜 중도 문제가 중요한가, 거기에는 일본 자금이 들어간 다국적 기업의 financial 그런 블랙스톤이라는 그룹이 관여를 하게 됩니다. 이것은 또 문재인 정부와도 연관이 됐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꼭 들어보시기 바랍니다.